자, 이제 슬슬 떠날 준비를 다 해야죠. 아. 자, 제 보트는 이렇게 넓어요. 이렇게 이렇게 넓습니다. 가방 뭐 다 넣고 저 안쪽에 다 넣고 해도 이렇게 널널합니다. 지인 사장님하고 둘이서 낚시를 왔어요. 저 안으로 들어가야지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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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사장님, 안전운전 해주세요. 우와. 우와. 이야, 뭐 먹었냐? 나는 고기가 중요한 것보다 뭐 먹었는지가 궁금하다. 로아, 이 새끼야. 네, 저수는 오호, 예, 한 사십삼, 예, 사십삼 조금 넘습니다. 어후, 좋아.
아, 밥 먹고 왔더니 지금 꽃이 폈거든요. 저 보시면 꽃이 폈는데요. 또 고기가 달려있나 봐요. 아, 또 찌 움직이는 거 봐보세요. 빨리 가보겠습니다. 음. 들어왔는데 지금 몇 대가 엉킨 거야. 야, 이거 봐보십시오. 에휴, 어디 있는 거야? 에휴, 위에 하나 더 있네. 일단 꺼내볼게요. 어디 있나? 보이세요? <laughs> 아, 이거 언제 또 채비하냐. 일단 꺼내겠습니다. <laughs> 아주 그냥 자동빵이 힘들겠어. 아, 이거 어떡할, 이거 어떡하죠? 집에 가야 되나? 아, 미치겠다. 삼십, 삼십팔짜리인데 삼십팔짜리 가지고 그냥 초토화를 시켜버렸습니다. 생각 좀 해봐야겠네요, 이거.
예, 아침장 보려고 했더니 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제 쪽으로 뭐야 그 불의 혹잠이 엄청 떠내려 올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오늘 포기하고 그냥 지인분들 낚시하고 이제 가실 때 저도 맞춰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잘게요.
네, 두 마리 조과 한번 보고 얘네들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. 여기 붕어도 뭐 못생기진 않았네요. 빵도 좋고, 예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좋아. 자, 잘 가라. 또, 또, 너도 잘 가시게. 예, 쓰레기는 예, 잘 챙겨서 제가 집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필드 한번 싹 둘러보고, 필드 한번 싹 둘러보고, 예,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, 음, 웬만하면 이제, 이제 동네에서, 예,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상입니다.
와, 몸 붕어가 이렇게 힘을 쓰냐. 와. 어차, 차, 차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좋아. 야, 오유. 어디까지 가. 일로 와. 야, 왜 이렇게 힘을 쓰는 거야. 우. 자, 또 두 번째도 월척. 좋아. 이야. 아, 이게 일곱 번째 놈인데, 우와, 힘을 진짜 왜 이렇게 쓰는 거야. 지금 마이크가 오링된, 저 배터리가 오링된지 모르고 그냥 진행을 해갖고, 아씨, 삼, 사, 오, 육 번은 그냥 잡는 모습밖에 안 나오네. 아, 마이크가 오링. 일곱 번째 월척입니다.
형님하고 사장님 낚시하고 싶어. 어,
기다려, 기다려. 아이! 오, 왔네? <laughs> 야, 너무 빨리 쳤어.
여보세요. 어. 아, 이제 좀 이따 갈 거. 어, 그래? 알았어.
너무 빨리 친 줄 알았는데 나오네. <laughs>
이미 꾸물꾸물거리고 있었어요.
그래?
어, 우리 내가 늦게 왔어.
아야, 근데 지금 얘는 그냥 잘, 잘 끌려 나온 거야.
아.
원래는 막 이리 째고 저리 째고 해야 되는데.
어, 이 사장이 어떡하냐?
비가 비가 주르르르륵 주르르르륵 계속 오고 있어요. 예, 동생이 커피를 사다 줘갖고, 음, 정말 따뜻한 커피를 사다 줘서 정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아, 접어야 되나 더 해야 되나 조금 고민이 되네요. 네, 오전장 재미있게 낚시를 하고 가, 어, 이제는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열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막 바람 터지려고 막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고정이 안 됩니다. 고정이, 고정이 안 돼서 이 파라솔 움직일 때마다 카메라가 자꾸 돌아가니까 비 와서 한 대밖에 안 켰거든요. 어, 조금만 보고, 조금만 보고, 예, 저는 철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아쉽긴 한데 더 하면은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뭐 나중에 더 하면 되죠.
아,
아, 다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비가 왔는데 물색이 하나 안 바뀌냐? 야, 살 다 튀게. 튀게. 다 튀게. 됐습니다.